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프릴 수연이고요. 완전 묵은둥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목대 한번 보이시죠? 자, 프릴 수연이고요. 묵은둥입니다. 금액은 18,000원에 가는데, 자, 요 부분 이 아이는 제가 꼬집기를 했었는데요. 꼬집기를 해서 나왔습니다. 모든 식물 뽑아서 가고요. 오늘은 2만원부터 택배 시작하겠습니다. 위에서 전체적으로 위에서 한국샵 보여드려 볼게요. 그리고 이 부분 있습니다. 이 아이를 빼면 이 아이가 요렇게 처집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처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사 같은 걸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구독자님 하시기 나름이고요. 이 아이도 제가 몇 년을 굳혔는 식물입니다. 프릴 수연 같은 경우에는 추위는 약하고요. 대신에 물을 좋아합니다. 이 아이는 18,000원에 단품으로 가겠습니다. 프릴 수연 높이 한번 재봐 드릴까요? 높이가 얼마큼 되나. 이 아이 아마 재작년부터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높이 보이시죠? 이 정도 높이고요. 프릴 수연. 저희는 2만원부터 오늘은 가볼게요. 그리고 이 아이도 단품입니다. 하나밖에 없고요. 미니케세르 단품이고 금액은 14,000원이고요. 묵은둥입니다. 이 아이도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잘 묵었습니다. 단단하게 묵었죠, 그렇죠? 이 아이가 다른 채널에서 지금 3만원 넘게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희 것처럼 색깔 물 돌지 않는 식물이고요. 이 아이 단품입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이도 제가 10개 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 아이는 정말 색깔이 이쁘죠. 9cm 포트에 있는데 손톱이 정말 이쁩니다. 자, 루비스타 금인데 9cm 포트에 있는데 정말 정말 작습니다. 자, 이 아이 보면은 제가 2020년 12월 4일 날에 이제 식재를 했는 모양입니다. 아주 아주 작습니다. 철하고요. 작습니다. 분명히 작다고 말씀드렸어요. 한 5cm 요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화면상으로는 커 보이는데, 자, 요렇게 봤을 때 5cm, 그쵸? 자, 이렇게 봤을 때도 5cm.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도 단품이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묵은둥이. 색깔 진짜 이쁘죠? 루비스타 금이라고 해서 적어놨네요. 자, 그리고 뒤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인데, 립스틱 색깔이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립스틱 금액은 11,000원에 가는데요. 얘는 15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이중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1,000원이면 금액 너무 착하죠. 자, 사이즈는 이쪽으로 봤을 때 12cm, 요로 보면은 거진 14cm, 예, 15cm 정도가 나오네. 이두군생입니다. 묵은둥이고요. 이 아이 제가 물을 줬는 모양이네요. 그리고 제가 저희 집 라울 보여드렸죠. 예, 잠시 쉬어갈게요. 이 아이가 지금 한몸 군생입니다. 자, 보시면 거꾸로 아이가 한 뿌리에서 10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렇게 돼서 요 아이는 제가 시집을 못 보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뿌리 내려서 다시 구독자님들한테 시집을 보내려고 합니다. 혹시 이 아이 묵은둥이 관심 있으신 분 18,000원에 판매했었는데 이 아이 15,000원에 라울 판매해 볼게요. 어차피 이 아이는 한몸 군생입니다. 묵은둥이니까 매니아가 연락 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뒤쪽으로 좀 당겨 갈게요. 자, 오렌지 몰로 이 아이 이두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시중가 거진 한 35,000원 이 정도 나가는 사이즈고요. 자, 이 부분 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하엽되면서 한번 정리한 것 같은데 물을 지금 제가 안 줬더니 얘가 식물을 약간 시들시들해요. 자, 오렌지 물로 25,000원에 갑니다. 이두 자연 군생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진 15cm에 가깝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보시고 이렇게도 보시고 묵은둥입니다. 이두 자연 군생이고요. 그리고 옆으로 제가 살짝 당겨 나가서 블루 엘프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레드벨인데요. 레드벨입니다. 레드벨벳이 아니고. 자, 레드벨이 하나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6,000원이고요. 자, 한 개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6,000원이고요. 두 개를 구매하시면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묵은둥입니다. 진짜 잘 묵었죠. 이 아이들 포트가 지금 기본 포트라서 그렇지 이 아이 시중가 지금 나가는 게 9,000원씩 이 정도 나가는 겁니다. 진짜 산딸기 같죠. 요 아이. 자, 두 개 하시면 하나 구매하실 경우에는 6,000원이고요. 자, 두 개 구매하시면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우리 또 식물이죠. 그렇죠? 자, 이 아이는 4개에 10,000원 갑니다. 단품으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4개 묶음으로 해서 가요. 4개 묶음으로 해서 소자 10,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있는데 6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6cm 포트에 있는 레드베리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6cm 포트니까 크지 않습니다. 요 아이랑 제가 지금 이제 레드베리 한 포트에 판매하고 있는 식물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렇게 해서 비교했을 때 비교가 되나요? 이 아이는 두 포트 구매하신 10,000원이고 이 아이는 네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보시면 요렇게가 이제 10,000원이 되는 거죠. 하다 보니까 캉캉을 안 넣네요. 자, 캉캉 여기까지는 자연군생입니다. 자, 캉캉 앞전에 제가 45,000원에서 42,000원까지 다운 시켰는데요. 자, 금액 그냥 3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가져온 금액에서 그냥 포장비만 받을게요. 자, 금액 38,000원에 자연 자구입니다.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깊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자, 생긴 거 요렇게 생겼어요. 잘 다져졌습니다. 잘 다져져 있는 자연군생이고요. 금액은 캉캉 단품으로 해서 38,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잡아 드릴게요. 그러면은 나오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옆으로 당겨서 갈게요. 자, 오늘은 블루 엘프의 날인데요. 자, 블루 엘프 같은 경우에는 1번부터 시작해서 4번까지는 금액은 13,000원이고요. 13,000원에 갑니다. 자, 12cm 포트에 있고 묵은둥입니다. 묵은둥이, 자, 생긴 거 잘 보세요. 얘는 꽃대니까 잘라서 갈게요. 자, 꽃대, 자, 블루 엘프. 금액은 13,000원에 갑니다. 1번이고요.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목대 묵은둥이죠. 그렇죠? 색깔이 아주 아주 빨갛게 스물드는 블루 엘프. 워낙에 제가 많이 보여드려 가지고, 자, 이번에 블루 엘프도 13,000원에 갑니다. 요런 부분 잘 보세요. 요런 부분 잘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됩니다. 묵은둥이의 블루 엘프를 보고 계시는 거고요. 얼굴이 잘 다져졌죠. 그리고 3번이 뒤쪽에 있네요. 자, 3번도 블루 엘프. 아주 아주 빨갛게 스물드는 블루 엘프입니다. 자, 금액은 13,000원에 가고요. 요 목대 요런 부분 잘 보세요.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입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목대 길이 안 재봐드려도 되겠죠. 12cm 포트에 있으니까. 자, 4번에 블루 엘프도 금액은 13,000원에 갑니다. 자, 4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요렇게 해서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요. 그러니까 뒤쪽에 보시면 4번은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꺾어져서 요 부분 보이시죠? 아마 이게 떨어졌던 모양입니다. 떨어져서 이 부분이 여기서 이만큼 심어졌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오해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4번 구매하시는 분, 자, 요만큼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야만이 또 받았을 때, 그렇죠? 왜 분리가 됐니 많이 또 그런 말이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5번은 금액은 5번부터 시작해서 7번까지는 15,000원에 갑니다. 자, 목대 한번 보시고요. 이런 아이들은 약간 이제 같은 식물 이렇게 엉키다 보니까 그래서 그래요. 밥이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5번이었고요. 자, 그러면 6번 가겠습니다. 자, 6번. 6번도 15,000원에 가고요. 12cm 포트에 묵은둥이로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6번. 뒤쪽 라인까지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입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000원부터 택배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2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7번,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가겠습니다. 오늘은 블루 엘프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아, 이런 부분, 이거는 이거 꽃대 있죠. 꽃대가 잘라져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